오늘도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됐죠. 이제 여러분들 오고 가는 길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한 가족, 친지들과 함께 풍성한 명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예배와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를 담아가시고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를 이제 가족들과 나누는 그런 귀한 시간 또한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모두가 저마다의 인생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특히나 예수님을 영접하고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한 사람들을 보면 각자 저마다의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함께 하셨던 그런 특별한 신앙의 스토리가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제 인생에 있어서 큰 스토리를 세 가지만 딱 꼽아보자면, 첫째는 무당이셨던 할머니를 만난 것이었습니다. 할머니를 통해서 귀신을 쫓는 권세는 오직 기도와 말씀뿐임을 보게 하셨고, 할머니를 통해 오히려 가족 모두가 주님을 영접하는 계기가 되어 주었죠. 둘째는 아버지가 저산소 뇌증으로 쓰러지셔서 가족이 20년 넘게 아버지를 간병해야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왜 사고를 막아주지 않으셨습니까? 이렇게 그때는 참 하나님께 원망도 많이 했지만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 더욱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게 저를 만들어주셨고, 가족 모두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고 더욱더 끈끈해지는 그런 기쁨도 누리게 하셨습니다. 셋째는 제가 군대에 전역한 지 한 달 만에 저희 집에 놀러온 친척 동생의 오토바이를 한번 빌려 탔다가 큰 사고로 이제 죽음의 문턱까지 가게 되었던 순간이었습니다. 사고를 당한 그 순간 마침 옆에 앰뷸런스가 신호 대기하고 있었던 것도 놀라웠지만 머리에 피가 고여 절개 수술을 해야 한다는 의사의 소견에도 다행히 피가 코로 흘러나와서 큰 수술과 후유증 없이 중환자실에서 한 달, 그리고 일반 병실에서 두 달 있다가 세 달 만에 건강한 모습으로 퇴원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저에게 인간의 생명은 당신의 손 안에 있음을 깨닫게 하셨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것에 감사하여 지금도 저는 하루하루를 아주 소중하게 감사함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많은 사건들 또 일들이 있었지만 가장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우리 부부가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모든 조건과 환경을 다 갖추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기 뒤에 있는 저 아이를 허락해 주신 것 정말 감사한 일이었죠. 돌아보면 모두가 다 고통스러운 시간이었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주님은 그 시간을 통해 저를 간절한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셨고 하나님의 은혜를 제 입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신앙의 스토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번 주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 것일까라는 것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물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한치 앞을 모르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모두 맡기고 또 기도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늘 겸손하게 주님의 손길을 필요로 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곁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해달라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가 평생 붙들어야 할 기도 제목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삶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계시는데요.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주님의 음성 듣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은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으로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몸이 하얗게 빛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던 그 시간, 오늘 본문인 산 아래에서는 귀신에 들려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아이를 둔 한 아버지가 등장합니다. 귀신을 쫓는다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 없으셨지만 이때 선뜻 나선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아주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그 귀신이 나가지 않는 거예요. 그렇게 제자들은 무기력하게 실패했고 비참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예수님이 다시 여기로 찾아오시기만을 간절하게 기다렸던 것이죠. 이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가장 먼저 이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이전에 살펴보았듯 7월 첫째 주에 제가 설교했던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마가복음 6장으로 예수님은 복음 전파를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이제 파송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을 그냥 보내지 않으시고 귀신을 쫓는 능력과 병을 고치는 권세를 주셨는데, 제자들은 사역을 마치고 돌아와서 마치 자랑하듯이 예수님에게, 예수님, 우리가 이렇게 했더니 귀신도 떠나가고 병도 고쳐졌습니다. 이렇게 자랑하듯이 예수님께 보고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왜 가능했고 지금은 왜 가능하지 못했던 것이었을까요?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이었는지 참으로 궁금했습니다.
곰곰이 묵상해 보니까 본문 앞부분인 9장 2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올라가실 때 혼자 가지 않으시고 3명의 제자를 데려가셨습니다. 그 3명의 제자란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들은 한마디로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핵심 멤버에 속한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산 아래에 남아있는 9명의 제자는 핵심 멤버 셋을 제외한 나머지 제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이들만 남아있을 때 그 귀신 들린 아이와 그 아버지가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때 제자들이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제가 주석을 찾아보니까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아마도 제자들은 신이 났을 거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 핵심 멤버들이 없이도 사람들에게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본문 바로 다음에 이어지는 33절, 34절을 보면 제자들이 길에서 서로 토론하고 있었는데 그 내용이 우리들 중에 누가 더 큰 사람이냐, 즉 자기들끼리 서열을 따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모두가 나중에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시면 예수님의 옆자리는 누구의 차지냐, 이런 교만한 마음, 자신을 어떻게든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만 가득했던 것이죠. 이렇게 제자들이 이런 마음으로 기도했을 때 귀신이 떠나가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왜냐? 제자들의 기도에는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이죠. 오직 자신들의 힘으로 할 수 있다는 자기 과시, 교만함만 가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제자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충분히 귀신을 쫓아낼 만한 능력과 권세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아니라 자신들의 힘을 의지했기에 실패했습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처럼 제자들 곁에 예수님이 없자, 아니 그들의 마음에 예수님이 사라지자, 예수님이 보이지 않자 그들은 아무것도, 아무런 능력도 펼칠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오늘 말씀에서 더 심각한 실패를 겪는 사람은 제자들이 아니라 바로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귀신 들린 아들이 불과 물에 던져지고 땅에 엎드려져 거품 물고 경련하는 모습을 보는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그동안 아들이 어렸을 때부터 귀신 들려서 이런 고통을 당했다고 이 아버지가 이야기를 하는데, 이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의사란 의사는 다 만나보고 약이란 약은 다 먹여보았지만 자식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자신이 정말 초라하고 비참하게 느껴졌을 것입니다. 게다가 병에 걸린 것도 아니라 그 귀신 들렸다는 것 때문에 가정은 이미 다 무너져 버렸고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손가락질과 외면을 받았을 것입니다. 또한 본문과 똑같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누가복음 9장 38절을 보면 이 아버지는 예수님에게 자기의 아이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선생님, 청컨대 내 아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이는 내 외아들입니다. 외아들입니다. 라고 소개하죠. 여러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입니다. 아버지의 입장에서 얼마나 얼마나 간절하게 살리고 싶었을까요? 그래서 모든 병을 다 고칠 수 있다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왔지만 실패하는 제자들을 보며 더 큰 실망과 더 큰 좌절을 겪었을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을 만나고서도 마가복음 1장에서 나병 환자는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믿음으로 고백한 반면, 오늘 나오는 이 아버지는 당신이 무엇을 하실 수 있다면, 당신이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렇게 예수님을 의심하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아버지를 보면서 이 아버지가 마치 우리의 모습과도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또 우리가 계획한 대로, 우리가 생각한 대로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한 치 앞도 모르는 이 세상에서, 우리 인생에서 큰 어려움이 닥쳤을 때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 실패와 좌절, 낙담 속에 가슴을 치며 주님께 부르짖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현실과 상황 속에서 주님을 원망하고 주님을 의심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또한 귀신 들린 아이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귀신은 아이의 귀를 막고 말을 못하게 하는 귀신이라고 성경은 설명합니다. 이처럼 사탄의 세력은 호시탐탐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지 못하게 우리의 입을 막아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도록 우리의 귀를 막아 우리를 영적인 장애인으로 만들어버리고 또한 주님과의 관계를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게 만드는 존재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럴 때 우리의 믿음은 한없이 약해지고 주님과 멀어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어떤 음성을 들려주고 싶으셨던 것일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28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귀신을 꾸짖어 아이를 고쳐주신 이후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다가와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 우리는 어찌하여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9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기도만이 악한 세력을 이길 유일한 방법이라고 말씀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본문에는 기도라는 말씀만 있지만 새번역 성경을 보면, 그리고 모든 영어 성경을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런 부류는 기도로 쫓아내지 않고는 어떤 수로도 쫓아낼 수 없다. 그러면서 항상 마지막 부분에 이런 각주가 붙어 있습니다. 다른 고대 사본들에는 기도와 금식으로라는 말씀이 쓰여져 있다. 기도뿐만 아니라 금식까지도 강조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신뢰하고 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금식은 무엇입니까? 기도의 가장 강렬하고도 절박한 형태가 바로 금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생명을 걸고 나의 생명을 다 내려놓고서라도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이 바로 금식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악한 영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한치 앞도 모르는 이 세상에서 문제와 어려움들이 닥쳤을 때 무엇이든지 믿고 먼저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 그 기도의 내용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요. 22절을 보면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라고 기도했고, 또한 24절을 보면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연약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솔직하고도 완벽한 기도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님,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옵소서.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한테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옵소서.
말하기는 우리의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힘, 유일한 길, 우리가 기댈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주님께 기도하는 것밖에 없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질 때마다 주님 앞에 솔직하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한테 믿음을 좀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다시금 세워주시며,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영의 눈이 열려 주를 보게 되고 영의 귀가 열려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그런 세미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인생의 커다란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리고 사탄의 세력이 주님을 향한 우리의 눈을 가리고 말씀이 들리지 않도록 귀를 막을 때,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되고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 주님은 그때야말로 너희가 기도할 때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참으로 감사했던 것은 예수님께서는 간절함으로 당신을 찾아온, 당신을 만나기 아주 간절히 원했던 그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를 만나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이가 언제부터 그런 고통을 겪어왔는지 자상하게 물어보시면서 진정으로 그의 아픔에 동참하시고 공감하시고 함께하고 싶으셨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예수님은 믿음이 연약한 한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셨고 말씀으로 다시금 그의 믿음을 세워주셨으며 간절히 부르짖는 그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 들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주님께 우리의 온 인생을 맡기고 믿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에 기쁨으로 응답해 주시며 우리의 인생에서 주님과 함께 했었던 놀라운 인생의 신앙의 스토리가 쓰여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